안녕하십니까? 콩매도TV입니다. 자, 최근 일 공매도 잔고 상위, 시총 대비 공매도 잔고 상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전히 뭐 공매도의 타켓은 뭐 2차전지가 된 것 같고요. 공매도 잔고도 제가 한 2주 전에 파악해 본 거하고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. 자, 먼저 오늘 시황 간단히 살펴보면요. 글쎄 뭐 지수는 아주 이거 뭐 좋은데 너무 종목별로 희비가 엇갈리다 보니까 어떤 분한테는 정말 좋은 시장이고요. 특히 뭐 조선주라든가 뭐 일부 뭐 원전주라든가 방산주 뭐 이런 종목을 들고 계신 분이라면 뭐 지금 너무나 행복한 시간일 거고, 왜냐하면 연초부터 지금까지 코스피 지수가 거의 8% 이렇게 상승을 했거든요. 그런데 2차전지라든가 이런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신저가예요, 신저가. 그러니까 극명하게 대비해요, 양쪽이. 한쪽은 뭐 엄청나게 상승하고 한쪽은 엄청나게 하락하기 때문에, 자, 이게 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시장은 이렇게 좋은데 24포인트 올랐는데 또 떨어지는 종목은 또 떨어지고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에 너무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. 그래서 뭐 일률적으로 좋다, 뭐 지수만 봐서는 좋은데 뭐 그러기도 어렵고, 오늘 같은 날도 뭐 상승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이 많네요. 많으니까 오늘은 뭐 체감적으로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 일단 외국인이 선물을 4천 계약 정도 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끝날 때까지 나쁘지 않을 거다, 이렇게 봅니다. 그 다음에 현물도 사고 있으니까요. 현선물 동시 매수고요. 기관도 사고 있습니다. 기관은 뭐 어차피 선물이야 외국인하고 같이 반대 포지션을 취하는 거니까 개인만 매도하고 있고요. 자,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개인들 체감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, 이런 판단이 듭니다. 자, 오늘 강세 종목도 한번 살펴보면요. 여전히 뭐 전통적인 강한 종목, 소위 말하는 뭐 방산주라든가 조선주라든가 이런 쪽이 좀 강하고, 뭐 제약바이오, 이런 쪽, 코로나가 다시 좀 환자가 급증했죠. 그래서 그런 일부 종목 빼고는 나머지는 솔직히 반도체도 지지부진합니다. 자, 오늘 상승 종목 보니까 세진중공업 해갖고 조선주 뭐 이런 쪽이 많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 삼성물산 같이 이제 원전 관련주라고 봐야 되나요? 뭐 그런 종목들, 뭐 오늘 현대건설도 상승하고 있죠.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 이런 저 코로나 관련주들, 그 다음에 방산주, 현대미포 조선주, 한화시스템 여전히 뭐 방산주 전통의 강한 종목이 강합니다. 오늘도 현대건설 마찬가지, 삼성물산하고 마찬가지, 내수, 뭐 건설, 뭐 원전에 같이 엮여 있는 거고요. 오늘 하락 종목 역시 여기에 뭐 크게는 안 나와 있지만 2차전지 관련 섹터들이 시장에서 좀 약세인 것 같고요. 뭐 인버스 이런 거야 뭐 오늘 시장이 강하니까 당연히 약세겠죠. 그리고 하락은 뭐 특별히 오늘 같은 날은 특징이 안 보이는데 여전히 뭐 2차전지가 오늘 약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코스닥은 바이오 쪽이 오늘 좀 상승이고요. 바이오 쪽이 근데 이제 또 하락도 바이오예요, 코스닥은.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하고 연결된 뭐 그런 모멘텀에 있는 바이오는 상승이고 또 그런 게 없는 바이오는 또 하락이에요. 그러니까 뭐 코스닥은 뭐 특징이 여전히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, 오늘 거래대금 좀 살펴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거래대금 1등이네요. 4천억 정도 거래가 됐고요. 이거 뭐 선거 영향도 좀 있어요. 대선 앞두고 원자력이 또 전 세계적으로 한때는 탈원전이 대세했는데 이제 또 다시 원전을 사용하는 게 또 대세가 됐어요. 왜냐하면 탈원전 가지고 해법이 안 나오는 거예요. 뭐 데이터 센터라든가 이게 엄청나게 전기를 잡아먹는데 친환경 가지고는 좀 무리다, 그런 판단이 쓴 것 같아요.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. 민주당이 집권을 해도 탈원전하기는 어렵다, 그런 말씀이 드리고요. 자, 공매도 뭐 최근일 공매도 뭐 KG 모빌리티 뭐 이런 것들이 막 공매도가 기승을 부리네요. 49%. 그 다음에 뭐 NC소프트 <clears throat> 이런 것도 뭐 34%. 그다음 화학주, 뭐 은행주, 뭐 이런 종목들이 좀 최근에 좀 나오고 있고요. 코스닥은 글쎄 이거 뭐 특징이라고 볼 수는 없네요. 좀 많이 나오는 게 뭐 동국 RNS 일회성일 수도 있고, 뭐 너무 작은 종목이니까 뭐 노랑풍선, 성도 ENG 뭐 이런 건데요. 이거는 뭐 당일 공매도거든요. 당일. 하루 거래량 대비 공매도 비중 뭐 50%면 반이 공매도잖아요. 38%도 거의 절반이 공매도니까 여전히 공매도가 좀 기승을 부리는 것 같고, 자, 시총 대비 공매도 상위 봅시다. 변화가 지난번 했을 때하고 크게 변화는 없는데요. SKC가 1등, 그 다음에 다 2차전지예요. 포스코 퓨처엠이 4등, 한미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올랐네. 반도체인데 2등까지 올라왔고요. 두산 퓨얼셀도 3등. 이건 시총 대비 공매도 잔고 수량이 시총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. 뭐 3%면 뭐 작아 보이지만 굉장한 겁니다. 시총 대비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코스모화학, 에코프로머티, 다 2차전지예요. 주요 종목 SK이노베이션, 엘앤에프 해가지고 이 코스피 공매도 상위 보시면 이렇게 2차전지가 대부분을 차지한다. 이 색깔칠한 부분 이런 것들. 여전히 뭐 2차전지가 지금 시장에, 코스닥도 마찬가지 1등이 에코프로비엠 3.9%. 이건 뭐 비율이 굉장히 높죠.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. 지난번에 3.8이었는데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에코프로도 올라가고 있어요. 코스닥도 여전히 뭐 공매도 절대적으로 공매도가 많은 종목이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다. 그 다음에 이제 3등의 엔캠, 고영, 뭐 제주반도체, HLB, 다날 뭐 이런 종목들 순으로 많은데, 나머지는 뭐 코스닥은 시총이 작은데 작고 그 중에 한 2% 정도니까 그렇게 많다는 볼 수 없고, HPSP 이런 게 2.5% 좀 눈에 띕니다. 자, 그 다음에 좀 살펴보시면 <clears throat> 먼저 뭐 SKC 같은 거 한번 보시면 40위, 3위, 7위, 3위 하다가 1위 계속 늘고 있습니다. 지금 공매도가 늘고 있어요. 자, 이게 지금 5월 16일자거든요. 최근 거 5월 20일이죠. <clears throat> 여전히 늘고 있다. SKC도 포스코 퓨처엠도 보시면 이게 유상증자 이후로 더, 이번 좀 줄었지만 조금 줄었네. 20만 주. 요때보다 좀 줄었네요. 요때. 4월달 대비는 좀 줄었네요. 포스코 퓨처엠은 4월 23일 대비 한 달 전 대비는 좀 줄었는데 여전히 뭐 4위입니다. 현재. 한때 1위까지 했다가 그래도 좀 줄었고요. 코스모화학 볼까요?
코스모학은 27만 주가 늘었네요. 그 다음 현재 10위고, 여전히 뭐 10위권을 유지하고 있네요. 80만 주 정도. 지난번에 1.5% 했다가 지금 2.2%까지 늘었어요. 보니까. 4월 달에. 현재 10위고요. 자, 에코프로 머티. 30만 주 정도 또 늘었네요. 한 달 전보다. 그래서, 근데 순위가 왜 더 내려갔죠? 그럼 딴 쪽이 더 올라왔다는 얘기죠. 순위가 오히려 내려갔네, 순위가. 뭐 순위는 이제 이러겠죠. 이제 다른 쪽이 더 올라오니까 얘가 이제 공매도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위는 내려갈 수 있겠죠. 순위는 보니까 1점 이런 게 많이 올라갔네. 이수 스페셜, 뭐 삼성 공조, 뭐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띄던 건데, 이런 거 한번 볼까요? 삼성 공조 같은 게 꽤 늘었네. 삼성 공조 이런 거 눈에 86위였다가 이런 것이 12위까지 올라왔네. 14만 주 늘면서. 이런 것들이 이제 늘어났으니까 이제 뭐 한 거고요. 이수 스페셜티 요 케미컬 요것도 꽤 공매도가 늘은 것 같아요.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뭐 크게 늘은 건 없네요. 5만 주 정도 감소를 했네요. 뭐 순위는 6위였다가 좀 내려갔고요. 4월보다. 계룡건설. 이런 게 굉장히 늘었네. 계룡건설이 187위였다가 9위까지 올라왔어요. 17만 주가 늘었고요. 그 다음에 19만 주. 공매 잔고가 19만 주밖에 안 되는데 이게 시총 대비 그래도 2.2%예요. 시총이 작은 종목이니까. 그 다음에 코스닥도 좀 봅시다. 에코프로비엠. 23만 주가 또 늘었어요. 한 달 대비. 1위에요, 지금. 얘는 22만 주가 줄었는데 2위. 그래도 500만 주가 있고요. 고영 볼까요? 고영. 요새 좀, 야, 고영은 200만 주가 늘었네요. 이렇게 200만 주가. 고영. 야, 고영 같은 게 엄청나게 늘었네. 이런 거는 뭐 작정하고 친 거죠. 한 달 새 뭐 하나도 없다가 공매도가 200만 주가 갑자기 생겼으니까 엄청나게 늘은 거죠. HLB.
HLB도 늘고 있어요. 늘고 있어요. 17만 주였고 400만, 지금 400만 주까지 늘었어요. 자, HLB도 많이 늘었고요. 그 다음에 엔캠 한번 볼까요? 엔캠. 얘도 11만 주가 들었고, 공매도가 다시 2.9에서 3.5%까지 늘었습니다. 3등이고요. 제주반도체 계속 늘고 있어요. 어쨌거나 주요 종목은. 얘도 57만 주가 늘었네요. 55위에다가 7위까지 올라왔네. 보니까 주요 공매도가 지금 많은 종목들, 이렇게 새로 올라온 종목들이 여러 개 보이네요. 보니까 고영이라든가 제주반도체, 뭐 엔캠, 얘들은 원래부터 있었고 변화가 없고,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은 그렇습니다. 오래간만에 공매도 잔고현황 좀 살펴봤는데, 뭐 크게 변화는 없고 이제 신규로 공매도가 또 추가되는 종목들이 여러 나오네. 보니까 계룡건설이나 뭐 고영이나 뭐 제주반도체 뭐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, 하여튼 연초보다는 상당히 늘었습니다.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시총 대비 공매도 잔고도 상당히 늘었다. 그만큼 지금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통해서, 왜냐 시장이 그렇게 뭐 탄력적으로 움직이거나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공매도 타켓이 되면 옛날처럼 숏커버링의 위험성도 없겠다. 외국인들이 좀 작정하고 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공매도 한번 타켓이 되면 좀 잠잠해질 때까지 그런 종목은 옛날처럼 뭐 이렇게 개인들이 받아쳐 갖고 상승시키고 이럴 만한 힘이 없어요. 그런 종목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오래간만에 공매도 잔고현황 좀 주요 종목 살펴봤는데요. 여전히 공매도가 좀 늘고 있다. 그런 좀 암울한 내용입니다. 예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